네, 안녕하세요. 10분 주식입니다. 네, 오늘 또 급등주 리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엠플러스입니다. 요거 오늘 상한가 같죠? 요거 흐름이 좋습니다. 요런 구간 지금 강하게 저항될 수 있는 대략 한 13,000원 정도 되는 구간이죠. 13,000원 되는 구간, 이렇게 많이 저항되는 구간이 있었는데 결국에 돌파하면서 상한가 갖고 딱 241선 살짝 돌파하면서 끝냈다는 거 역시 좋고, 요런 종목도 지금 굉장히 오랜만에 들어왔죠. 이렇게 조정을 강하게 받다가 다시 한번 바닥을 잡아내고 정말 오랜만에 거래량이 크게 들어와 있다는 거, 이런 것들 분명히 주목해야 될 부분이고, 요거 한번 분봉상 보겠습니다. 상한가 갔으니까 3분 봤을 때 12시 15분쯤에 상한가 문을 닫았고 중간에 살짝 풀리긴 했지만 어쨌든 이렇게 상한가 유지한 기간이 길었기 때문에 요거는 갭을 크게 띄어서 갈 가능성이 있다, 이렇게 보입니다. 다시 한번 보고 갭을 띄운다는 거는 그 앞에 저항까지는 무난하게 갈 것 같다라고 제가 봤을 때는 보이거든요. 그러면 요런 구간까지 갈 것 같아요. 한 15,300원까지는 한번 충분히 내일 돌파가 나오지 않을까. 물론 그 위에서 시작할 수도 있고, 그러니까 잘 상승하는지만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정말 오랜만에 상한가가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쉽게 죽진 않을 거니까 쭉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다 말씀드립니다. 혹시 요거는 그냥 네, 요 정도까지만 상승 내일 잘 할 것 같으니까 한번 보겠습니다. 다음은 카나리아 바이오입니다. 요즘 문제의 주식이죠. 문제의 주식. 정말 대단한데, 이게 뭐 감사 보고서 약간 지연되면서 하한가도 갔다가 그거는 소문이야, 아무것도 아니야 하면서 다시 상한가 갔다가, 그리고 나서 조금 주춤주춤하면서 하락하나 싶더니 또 언제 그랬냐는 듯 다시 한번 상승, 조정, 상승, 오늘 또 상한가 나와줬다는 거. 이런 식으로 약간 개인을 터는 약간 이게 세력의 의도가 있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꽤나 약간 악질적인 패턴이지만 보유하고 끝까지 참으셨던 분은 오늘 이런 달콤한 상한가도 기록할 수 있었다 보입니다. 결국에는 요 아래 구간 지금 다 소화하고 올라갔다는 게 보이죠. 그러면 이제 남은 거는 여기 고점 그렸던 가격인데, 요런 가격들 지금 상한가니까 어차피 일부는 지금 소화를 했죠. 요 아래 구간은. 그러면 다시 강하게 상승하면서 정말 이때 정말 끝도 모르게 올랐을 때 가격 52,000원 다시 볼 수 있을지 한번 보는 것도 재미의 요소일 것 같고, 올라가면 이제 그 위로는 저항 라인이 한 41,400원 정도 있네요. 41,400원에 저항받을 수 있으니까 요 부분 봐주시면 좋고, 요것도 분봉 한번 보겠습니다. 분봉 봤을 때 요거는 상한가를 빨리 닫았는데 중간중간에 역시 쉽지 않은 종목이다 보이죠. 이거 중간중간에 풀었다 닫았 풀었다 닫았다를 몇 번을 반복한 건지 모를 정도로 주주님들 입장에서는 혹시나 이것도 다시 급락 나오는 거 아니냐 이런 위험 구간 또 많이 있었던 것 같은데, 어쨌든 마지막은 상한가 닫았다는 거, 요것도 마지막에 약간 불안정하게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바로 급등 갭을 많이 띄워줄 것 같진 않으니까 그것도 역시나 다음 거래일부터 분봉상 보시고 14,000 아, 죄송, 41,400원 이런 구간들 돌파할 수 있는지 요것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에스피시스템즈입니다. 요거 제가 어제 조정 후에 급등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, 요때 한 두 번 정도 말씀드렸어요. 조정 나올 때 이 구간에서도 조정 후에 급등, 요 구간에서 조정 후에 급등, 어제 바로 말씀드리면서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데 오늘 바로 상한가로 갔네요. 오늘 뭐 상한가까지 갈지는 몰랐는데 어쨌든 좋은 흐름, 그리고 이 고점을 높였고 거래량도 잘 터졌기 때문에 요거는 무서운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다 이렇게 보이니까 더 올라갈 것 같습니다. 더 올라갈 것 같고, 이거 분봉상 봤을 때, 3분봉 봤을 때 요것도 근데 마지막에 조금 닫아서 그렇게 내일 갭을 많이 뛰어서 갈 것 같진 않습니다만 어쨌든 요 상한가 간 거 보유하신 분들 축하드리고, 결국에는 여기 신고가를 뚫고 올라가는 요런 흐름이 나와버린 거니까 더 쭉쭉쭉 올라갈 가능성 높다 보입니다. 로봇 관련주도 좀 무서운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대장은 에스피시스템즈가 아닌가 이렇게 보이니까 지금 거래량도 굉장히 잘 들어와 있기 때문에 어쨌든 보유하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 올라갈 때 어떻게 올라가는지 그것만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세종메디칼입니다. 이것도 뭐 카나리아 바이오랑 거의 뭐 커플링해서 많이 움직이죠. 그리고 오늘 또 상한가 거의 가까이 29% 갔다가 25%까지 밀리긴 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저항받았는데 요 고점을 정확히 넘지 못했다는 거, 요거는 조금 아쉽습니다. 요런 구간에서 같이 저항받았다는 게 보이고, 요것도 약간은 역시 카나리아 바이오와 같이 살벌하게 움직인다. 하지만 역시나 요게 뭐 대장이 카나리아 바이오다 보니까 요거는 상대적으로 조금 적게 움직이는 게 계속 이어지고 있긴 있죠. 어쨌든 따라 움직이면서도 뭐 최근에 결국에 다시 고점 라인까지 왔으니까 요것도 뭐 나쁘진 않은 거고, 고위로 봤을 때 이제 241선이 대략 한 3,770원 정도 있거든요. 3,770원 다시 돌파해서 갈 수 있는지 요것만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오늘 또 121선 한번 지지 받았는데 요 구간 뭐 안 깰 수 있게 카나리아 바이오랑 한번 잘 보시면서 3,060원 정도 되거든요. 안 깨지는지, 그리고 돌파 올 때는 다시 3,490원 그리고 3,770원 돌파할 수 있는지 요 부분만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될 것 같다 말씀드립니다. 다음은 이아이디입니다. 이아이디, 요거 제가 많이 말씀드렸는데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. 계속 올라가고 있고, 조정 구간도 제가 몇 번 그렸었는데 거의 조정 없이 쭉쭉쭉 올라가는 아주 강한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. 오늘 또 특히 역대 거래량이 들어왔죠. 오늘 고가 상한가 찍었다가 21% 밀리긴 했는데 어쨌든 역대 거래량 들어와 있고, 아직은 장대 양봉이 더 길다는 거, 이런 거 바닥권에서 이렇게 무섭게 올라갈 종목인가 싶을 정도로 거의 지금 2배 이상, 지금 한 한 2.5배 정도 바닥 대비 상승한 것 같습니다. 요거 한번 계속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요거는 최근에 너무 급등해서 잡기 좀 부담스럽다 이러신 분들은 역시나 굳이 매수하실 필요는 없고 상승 추세만 계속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런 구간에 한번 저항받고 멈춰 있습니다만 지금 추세로는 계속 상승할 것 같이 보입니다. 요거 분봉 한번 보겠습니다. 분봉 이렇게 급락이 한번 나오고 다시 한번 그래도 어느 정도는 저점을 잡으면서 횡보하다가 끝냈는데 아직 이런 구간이 힘을 모으는 구간일 수 있다고도 저는 충분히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한번 어떻게 흘러가는지 그거는 보시면 좋을 것 같다 말씀드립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